저는 한편으로는 이거 되게 땡 잡은 거 아닌가 <laughs> 저는 이 생각했거든요.
저는 이제 내년이면 34살 되는 직장인입니다. 저희 직장에 주부 언니들이 많으신데 매번 저한테 이런 말을 하거든요. 박주희님, 능력 있음 굳이 결혼 안 해도 된다고 봐. 요즘은 혼자 살아도 더 잘만 살잖아요. 그리고 남자는 다 애야 애. 내가 우리 집에 아들만 셋을 키운다니까. 하루 이틀 듣는 얘기도 아니고 그러려니 웃어 넘기는데 사실 얼마 전에 친구 소개로 알게 된 남자가 한 명 있어요. 진짜 성격도 잘 맞고 외모도 제 이상형에 가깝고 정말 마음에 드는데 문제는 이 친구가 저보다 무려 6살 연하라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그게 왜 문제냐 하는데 저는 지금까지 연하를 만나본 적도 없거니와 나이 차이가 많으면 다른 언니들 말처럼 안 맞는 거 투성일 것 같은 불안감? 솔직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지금 느낌대로 가는 게 맞는 건지 더 깊어지기 전에 그만둬야 하는 건지요. 저는 연하를 한 번도 안 만나봤어요.
아, 예원 씨가 그럼 좋은 예가 될 수 있겠네요. 네.
특히나 제 남동생이 있거든요. 6살 차이.
아, 6살, 딱 6살.
저는 만약에 연하?
네.
그럼 그냥 다 정하민 같아가지고 제 남동생 같아서 <laughs> 만나고 싶지가 않을 것 같아요.
아, 동생. 예원 씨가 한 34살쯤 되면은 이제 연하들도 좀 정신 차리고 약간 좀 남자 구실을 할 때거든요.
네. 네.
저는 한편으로는 이거 되게 땡 잡은 거 아닌가 <laughs> 저는 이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런 말 있잖아요.
네.
남자들이 원래 여자보다 조금 나이가 어린 어떤 그런 거라 나이가 많은 연상을 만나야 딱 맞는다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나이가 성숙도에 비례하진 않잖아요, 확실히.
그렇긴 하죠. 네. 네. 비례하지 않죠.
근데 동갑인데도 훨씬 너무너무나도 어른처럼 느껴졌던 분도 있고 너무 연상인데도 너무 연하처럼 느껴졌던 분들도 있어서 지금 당장 사귈지 말지를 고민하시는 것보다 사람 대 사람으로 그냥 나이를 어떤 하나의 조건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좀 더 알아간 다음 이 사람이 그냥 나와 함께 마음을 나눌 만한 든든한 사람인가 그냥 그걸 보시면 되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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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제 결혼을 뭔가 전제로 뭔가 만난다라고 했을 때 결혼이라는 거는 어차피 한 10년 지나면 비슷비슷해져요.
<laughs>
늙어가는 건 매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나이 차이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저희 이렇게 교회에도 보면은 한 8살 차이 연하로 남자가 8살 어려요.
오, 진짜요?
근데 너무 잘 살고 나이랑 상관없이 그냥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서 예원 씨처럼 남자로 안 보인다, 이 정도는 아니신 것 같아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사실 이거 약간 저는 어느 한순간에는 나는 이런 남자는 안 맞아.
네.
내 이상형은 뭐야. 이런 저만의 이렇게 틀을 이렇게 항상 있었는데 어느 날 저희 언니가 너 스스로 테두리를 그려버리지 말라고. 이게 사바사고 케바케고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를 뭔가 이렇게 난 연하를 안 만나봤으니까 연하랑은 안 맞을 거야 막 이런 생각 없이 천천히 대화하면서 밥도 몇 번 더 먹어보고 그리고 또 지금 마음에 드신다고 이제 이상형에 가깝고 성격도 잘 맞고 정말 마음에 이 정말이라는 단어가 함부로 안 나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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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저는 일단 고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자분 제가 경험한 바로는 또 제 연령대의 여자분들은 대부분 좀 이제 연하가 좋아. 막 이렇게 바뀌시더라고요, 점점.
또 이 사람의 어떤 시기별로 그런 게 있구나.
네. 맞아요. 그렇게 바뀌셔서 뭔가 좀 관대해진달까? 보는 눈이 좀 넓어진달까? 그래서 연하를 또 선호하기도 하고 하셔서 저는 오히려 굉장히 좀 이거 땡 잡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laughs> 두 분의 사랑을 건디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 전 진짜 응원하고 이런 인연이 쉽지 않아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 어떻게 이 지구상에서 만나기 진짜 어렵다니까요.
그러니까요. 6살 연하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만나보면서 그게 정말 리스크다 싶으면 이제 뭐 헤어지셔도 되는데 일단 그전에는 한번 만나봅시다.
기백이 있으시다.
예, 좋다.